이번 여름에 갈 휴양지로 사모아 해변을 추천한다. 야자수가 가득하고 미녀들도 가득한 곳. 사모아 해변을 만끽해보라.
우와, 저기 봐. 라인 둘이서 뻘짓을 하고 있어.
마치 청도 소싸움 같은 늙은 라인 둘의 기싸움, 허리가 아픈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최선을 다해 공연을 하고 있다.
명예, 정의, 그게 나 라인하르트. 아하하.
관광객들의 눈 호강과 즐거움을 주기 위해 빙글빙글 돌고 있다. 먼저 성금을 받았기에 대충 할 수가 없다.
자, 누구예요? 어디예요? 어디예요?
여기에요.
어디예요? 여기? 어디예요? 거기에요?
관광객 모두와 함께 할 수 있는 인간 탑쌓기 게임을 직원들이 우선 보여주고 있다. 성금을 받아서 너무 열심히 하고 있는 라인의 공연, 성금을 받았지만 탑쌓기 공연이 끝나면 이렇게 현타를 느끼는 직원들, 손님들이 보는 데서 한숨을 쉬었다고 클레임이 들어왔다. 여기 직원들을 관리하는 매니저가 욕을 먹고 나왔다. 눈치 없는 직원 하나가 해맑게 인사를 한다.
안녕하세요.
뒤에 놈들도 눈치는 개나 줘버리고 인사를 한다.
반가워. 찐짜오.
뭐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감성충 새끼 하나는 공연장에서 폼을 잡고 걷고 있다. 이거 그냥 완전 개판이다.
날 실망시키는군.
이번 여름에는 사모아 해변에서 맘껏 즐기길 바란다.